오늘 다윗의 횡보를 보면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기준이 뭐냐면은 기도입니다. 자기도 쫓기는 상황 속에서 누굴 도와줄 입장이 안 됩니다. 하지만 그일라라는 이 지역의 사람들이 도움을 요청했을 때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그리고 또 묻습니다. 사람들은 다 반대하지만 하나님이 가라고 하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준이 뭐냐면은 말씀 따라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문제가 오고 어려움이 오고 마음의 병, 정신의 병, 육신의 병에 걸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하나님에게 질문하지 않고 사람 말에 끌려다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우리 흔히 뭐 스트레스 그러잖아요. 사람의 한계치가 왜 옵니까? 요구하는 것이 있고 기대하는 것이 있고 그걸 맞추려고 하다 보면은 인간은 문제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정신 문제가 왔다, 어떤 어려움이 왔다. 그 말이 뭡니까? 그만하라는 거거든요. 근데 인간은 골병에 들어 쓰러져야지 쉬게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렇게 길들여졌고요. 노예처럼 길들여졌다는 거예요. 왜 인간이 노예같이 길들여졌냐? 하나님의 섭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섭리가 무엇입니까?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고 인간이 살아가는 기준은 말씀이다.
아멘.
먹는 게 떡이 아니라 밥이 아니라 말씀을 먹어야 되고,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은 다 뭐냐?
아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는 겁니다.
아멘.
다윗이 그 비밀을 누리는 거고, 다윗을 괴롭혔던 오히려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평생 쫓아다녔잖아요. 그럼 누가 정신문제 와야 됩니까? 다윗이 스트레스 받고 노이로제 걸리고 맞죠? 대인기피증 오고 공황장애 오고 문제 와야 되는데 사울 왕이 미쳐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세웠지만 기도를 놓치고 예배를 놓치고 나 중심, 내 인기, 내 것, 왕으로 살아가는데 어찌 보면 도망자, 광야에서 도망하는 다윗하고는 비교 안 될 만큼 비참하고 비료한 인생을 사울 왕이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일라 사람들도 그렇잖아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이 공격에 도와줬는데 또 사울 왕에게 일러 바칩니다. 이게 하나님 떠난 인간들의 행실입니다.
맞아.
사람들이 왜 망합니까? 쓸데없는 걸 하기 때문이에요. 쓸데없는 것을 열심히 하고 지속적으로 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니까 정신문제 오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 공부 열심히 하는 게 좋은 거고, 맞죠? 일 열심히 하는 게 좋은 거고, 뭐라도 열심히 하는 게 좋은 거다. 근데 하나님 떠나서 열심히 하는 것 자체가 이미 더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할수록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나는 오늘 하나님과 얼마나 멀어져 있냐 봐야 돼요. 오늘 제목이 뭡니까? 어디 서 있냐?
아멘.
내가 지금 어디 서 있냐라는 거거든요. 어디 서 있습니까? 내 마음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내 생각이 어디 있습니까? 생각과 마음이 늘 과거에 갖는 사람들이 있어요. 옛날에 힘들었다. 누구 때문에? 엄마 때문에, 아빠 때문에 상처받은 거. 교회에서 누구 때문에 힘들었는 거. 늘 옛날 거 생각하고 있으면은 오늘의 복음을 못 누려요. 오늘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축복을 못 누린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자꾸 옛날 감정이 그대로 오늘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오늘 사는 게 아니라 옛날을 사는 거, 과거를 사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연세 드신 분들도 많이 만나보고 이래 심방을 해보면은 나이 막 50대, 60대, 70대에 돼도 옛날 상처받은 거 이야기예요. 뭐 누구 때문에 힘들었다, 어려웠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복음이 발판되어서 그 다음으로 넘어가요. 그 다음이 없어요. 힘든 것만 얘기하는 거, 힘든 것만. 그 말은 뭐냐면은 그 문제에 대한 복음으로 답이 나지 않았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절대로 그 다음에 전도, 그 다음에 세계 복음화로 문이 안 열립니다. 그래서 전도나 사역이나 하는 사람만 계속하지 안 하는 사람 계속 안 해요. 문제 온 사람들은 계속 문제 옵니다. 문제와도 그걸 뛰어넘고 발판 삼는 사람들은 그 문제가 안 돼요. 그 어떤 사람 보면 문제 안 된 걸 계속 문제처럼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분은 진짜 뭐 애들한테도 문제 오고 가정에 문제 왔는데도 문제가 아닌 거예요. 왜 그러냐? 다윗같이 늘 하나님에게 물어보고, 사람들이 쓸데없는 하다가 망한다 했잖아요. 진짜 필요한 것만 하는 거예요. 뭐가 필요한 겁니까? 복음에 집중하는 거. 기도에 집중하는 거.
아멘.
그래서 우리 모든 과거를 발판 삼고, 맞죠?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다. 오늘의 살리는 사역을 위해서. 그럼 오늘은 뭡니까? 우리의 기도를 준비하는 거예요.
아멘.
오늘 어려운 문제, 오늘 갈등이 있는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됩니까? 기도하면 돼요. 아시겠죠?
아멘.
미영씨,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예.
그일라를 도와달라고 하니까 하나님 그일라를 도와줄까요? 말고 기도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문제 생기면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내 마음에 답을 주시고, 이번 주 주신 강단 말씀을 통해 내게 답을 주세요.
예.
그러면 기도하고 말씀 쳐다보면은 말씀에 답이 딱 나옵니다.
음.
다윗은 광야 생활했지만 물론 힘들죠. 집도 절도 없이 어디 굴에 들어가고 말이죠. 광야 사막 같은 데서 지내는데 편합니까? 안 편합니다. 하지만 그 광야 같은 어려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집중하고 모든 것을 기도로 해결보는 그 영적인 비밀을 깨달은 거예요. 왕궁에 편하게 있어 보세요. 기도할 일 없잖아. 그래서 사울왕이 기도를 안 하는 거야. 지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우리에게 지금 광야 같은 삶이 계속 반복됩니다. 맞죠? 이 지역이 얼마나 광야 같습니까? 이 지역이 얼마나 힘든 사람이 많습니까? 아, 언제 여기서 나갑니까가 아니라, 아, 답은 그리스도밖에 없다. 기도밖에 없다.
아멘.
내가 여기서 빠져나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살려라고 나를 여기 보냈구나. 복음 없는 이스라엘은 어떻게 됐습니까? 늘 포로로 끌려가고 노예로 잡혀가고 전쟁해가 져갖고 속국되고, 이 반복이거든요. 우리나라 비슷하잖아요. 우리의 피난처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아멘.
그래서 보이는 것들에 우리가 눌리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인 힘, 우리의 피난처 대신 하나님만 바라봐라.
음.
그게 기도예요.
음.
내가 기도하고 있다라는 뜻, 그 지금 상태가 뭐냐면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음.
오늘 연세 많으신 권사님 그 병원에 계셔갖고 94세인데 권사님 아유 정정하시네요. 그러니까 하나님 자녀인데 당연하지.
음.
병원에 얼마나 많은 어르신들이 있습니까? 치매, 다 정신문제 와 있고 몸이 아프니까 생각과 마음이 피폐해져요. 화내고 더 우울하고. 근데 예배 드리고 늘 말씀 보는 권사님은 다르더라. 제가 다른 요양병원에 또 갔을 때도 그 권사님도 다르더라.
음.
다 치매로 다 막 헛소리하고 계속 이상한 소리하고, 내가 할 거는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흑암 꺾는 것밖에 없다 하더라.
아멘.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할 게 뭐냐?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흑암 꺾는 것밖에 없어요.
아멘.
마귀의 일은 뭡니까? 하나님의 일을 못 보게 하는 게 마귀의 일인데, 환경, 분위기, 지금 시대 흐름, 우리의 어떤 약한 어떤 영적인 부분들, 영적인 문제, 게으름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역사하고 있고 지금 이 상황을 발판 삼으라고 하는 것들을 다 못 보게 한다는
음.
거예요. 사람들 원래 그렇지. 이 동네 원래 그렇지.
원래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떠난 게 원래예요.
음.
맞죠?
아버지.
그게 원죄예요, 원죄.
음.
원래가. 원래 그렇지가 뭐냐면 아 원죄니까 그렇지 그 말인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는 다윗같이 광야의 어려운 상황에 처했다 하더라도 아 우리는 사람을 돕고 살리는 사람이구나.
아멘.
우리 메시지가 뭡니까? 지금 시대에 복음이 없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린아이들에게도 정신문제 엄청 와 있거든요.
음.
그럼 우리에게 복음을 하나님께서 주셨고 구원받게 하셨단 말이 뭐냐면은 살려란 거예요. 그 사람들.
음.
사람이 돈 때문에 힘들어집니다. 관계 때문에 힘들어요. 근데 그것들이 우리를 어떻게 못합니다. 돈이 하나님 되어 있고 관계가 사람이 나에게 우상되어 있는 만큼 그것들이 떠나면 힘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에게 와 있는 모든 문제는 뭐냐? 근본 문제다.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 하나님 떠난 조상들, 그 하나님 떠나 살아왔던 우리 부모님들, 그 하나님 떠나서 지금 네피림 시대를 만들어가고 바벨탑 시대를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 지금 현 시대. 그러면 거기에 맞춰가고 거기에 탑승해서 잘 만들어가는 것이 성공하는 인생이 아니라 아 여기에 답이 그리스도밖에 없구나. 노아 시대 모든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고 멋있고 잘생기고 이쁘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하는 그 시대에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어요.
아멘.
혼자 가족들끼리.
음.
미친 거예요. 사람들 미쳤다 말 안 하겠습니까? 지금 시대에 우리는 그리스도 운동, 복음 운동, 방주 운동 하는 거예요.
아멘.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 미쳤다, 이상하다, 교회 다니는 것들 욕합니다. 욕하든지 말든지 예수만이 그리스도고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자예요.
아멘. 아멘.
이 영적인 사실 놓치면 안 됩니다. 굿도 해보고 점도 쳐보고 절에도 가보고 성당도 가보고 다 해봤는데 아 예수가 답이더라.
아멘.
이 비밀 모르면은 우린 또 다른 잘못된 오답을 찾아 또 헤매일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만이 지금 나의 피난처십니다.
아멘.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 나라가 우리 배경이에요.
아멘.
아, 나 하나님 자녀구나. 내가 지금 상태가 어떻든, 내가 지금 굴 속에 있던 광야에 있던 자녀 신분의 정체성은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아멘.
내가 돈이 없어도 하나님 자녀고, 맞죠?
아멘.
돈이 많아도 하나님 자녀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돈이 없을 때는 눌리고 돈이 많으면 교만해집니다.
아멘.
일이 잘 되면은 교만해지고 일이 안 되면은 자존감이 바닥을 쳐요. 그럼 언제 복음 누리고 언제 우리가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누립니까? 일이 잘 되든 돈이 없든 많든 내가 지금 아프든 안 아프든 예수는 나의 그리스도고 나는 하나님 자녀고 나는 이 지역을 살릴 전도자다.
아멘. 아멘. 아멘.
그 확신 가지세요. 그 확신 못 누리게 하는 게 마귀의 일이에요.
아멘.
우리 생각으로 마음으로 네가 그래 지금까지 한 게 뭐가 있는데, 지금까지 한 거 하나님 하신 거다. 왜? 오늘의 증인, 내일의 치유의 증인을 세우기 위해서 내 과거는 하나님께서 지금 하신 거다.
아멘. 아멘.
그래서 앞으로 오늘과 내일도 하나님께서 하실 거다.
아멘.
이게 하나님 나라예요.
아멘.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 여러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명시 아시겠죠?
예.
확신 가져야 돼요. 그래서 모든 답은 기도에서 나온다. 기도하면 내가 답을 몰라도 다른 사람이 풀어줘요.
아멘.
그게 응답입니다. 사람들 막 정신문제 와서 막 저게 악한 마귀가, 악한 사단이 속이고 있구나.
음.
흑암 꺾으세요. 아시겠죠? 이 지역에. 그리고 우리가 병원에 가서 흑암 계속 꺾으시고. 흑암 꺾으란 말이 뭐냐면은 물론 그 사람도 살리는 길이지만 내가 살아요. 내가.
아멘.
하루 종일 TV 보고 하루 종일 핸드폰 보세요. 내가 누군지 까먹습니다. 그 나중에는 그리멍텅이가 돼서 인생이 왜 이러냐. 나는 뭐지? 자책하게 돼요. 아, 우리의 배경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구나. 보좌의 축복이 성삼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전도자로 이 땅에 쓰시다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우리를 불러가실 거다.
아멘.
이 전도자의 비밀과 확신과 정체성 붙잡고 그것만 잡으면 내가 어디서 있는지 보입니다. 승리하시길 주님 이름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보이는 것들이 속지 않고 보이지 않는 성삼위 하나님이 보좌의 배경 속에서 우리 과거를 미리 예견하시고 준비하시고 오늘 이 복음을 통해서 기도로 답을 내게 하시며 미래에 살린 자로 전도자로 우리를 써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지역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지금도 복음과 말씀과 기도를 방해하고 있는 악하고 더러운 귀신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되어 떠나가며 하나님 나라가 우리 집사님과 우리 여기 모인 모든 사역자들을 통하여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모든 현장 가운데 누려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어둠으로 역사하고 정신문제로 역사하고 있는 악하고 더러운 귀신들은 지금 그리스도 생명의 빛 앞에 결박되어 떠나가며 예수가 영원한 나의 그리스도 되심이 우리의 현장을
아멘.
아멘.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가문을 통하여 증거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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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